여러분들이 이 경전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거 바르게 알고서 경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바르게 알지 못하고 하기 때문에 이 공부의 증가가 없는 것 같아요.
那针对于第三个提到的这个问题，师父给开示，主要给大家讲一下，我们就是平时怎么学经，怎么就是读经，然后呢，我们还会组织一些什么小组、佛学小组讨论等等。那我们在讨论会上，我们应该是用什么样的方式进行，是有这样一个可以得到一个最好的效果。
여러분들이 제일 처음에 경전을 공부하는 목적, 이유에 대해서 한번 묻고 싶어, 스님은.
那第一，正觉法师想问各位，就是你学经读经的一个真正的你的第一个目的是什么？
경전을 공부하는 목적이 뭐냐?
为什么我们要学经文？
경전 공부하는 건 여러분들이 뭐 지식을 쌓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 아니죠.
那我们当然，我们不是因为就是增长我们的知识而学经文的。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어려서부터 이제 그 유치원에 들어가서서부터 이제 어느 배움의 이 과정에 이제 그 공부를 했잖아요. 세상적인 그런 이제 학업을 했잖아, 그죠?
那我们从幼儿园阶段到现在，我们就是层层，也是在世间上也是就是上学，学到了一些世间上我们该要学的知识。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세상의 학문처럼 지식을 습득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습이 되어 있어요.
所以我们已经就是习惯，就是用一个世间上我们学习的方法，已经就是太习以为常了。
그럼 하나 이제 더 얘기해 드릴게. 육조혜능 조사께서는 글씨를 읽을 수가 없었어요. 글자를 잘 몰라서, 그죠?
那六祖慧能大师他当时是不识字的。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다 이제 누가 이제 그 금강경에서 대해서 말하면 금강경에 대해서, 아미타경에 대해서 질문하면 아미타경에 대해서 걸림없이 설할 수 있었을까?
那不识字的一个修行人，那别人谈到《金刚经》，别人谈到《阿弥陀经》，为什么对此经文、这些经文他都可以就是滔滔不绝的，就是讲出来呢？
이 세상에 뭐 책들은 한 번 보고 두 번 보면은 그 내용이 다 들어와서 싫증이 나. 근데 경전은 수백 번을 봐도 그때마다 새로워요.
世间上的书是你就是看一遍，你大概都会明白其意思。但是经书的话呢，每次你看到你的一个感受都会不一样的，
이것은 진리 그 자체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因为这就是一个真理本身。
부처님께서 나는 그 많은 법을 설하시고 나서도 나는 한 법도 설한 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佛陀给弟子们，还有就是世间上，还有为我们就是讲解了，也是就是开示了那么多的一个经书的内容，那么多的经。但是呢，佛陀最终说告，我没有就是讲过一部经。
설한 바 없는 그 법을 여러분들이 식으로 재려고 하니 알아들을 수 있겠습니까?
那就是能用这样一个就是能用我们的意识可以就是懂它吗？
이 식으로 문자를 자꾸만 해석을 하려니까 걸리는 거예요.
因为我们是试着讲解，还有我们就是解读这个文字内容，所以呢，我们会卡在那边。
한 가지 경전을 최하 10번 이상을 보세요.
你就是提问之前，大家也都是对这一段我不理解，然后呢，也是纷纷给师父就是发短信等等。但是呢，事先你得问你自己，这部经你到底读过多少？最起码一部经你要读10遍以上，你才有资格就是提问的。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라. 그냥 글씨만 읽거나 문자만 읽어 나가는 거야.
一开始就是什么都就是看不懂、看不明白，当然只是一个看文字了，这是一个正常的。
내용이 또 하나도 안 들어와.
内容也就是看不明白，
그 한 두세 번을 보면 이제 그때 조금 이제 내용이 이제 한 개씩 들어오게 돼 있어요.
读2、3遍也是看不明白，但是大概是啊，什么内容可能是你就是开始弄明白。
10번 정도를 보면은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그러시는가를 조금 눈치를 채게 돼 있어요.
你读到10遍以上的话呢，可能就是隐隐约约有那种感觉啊，是不是想讲解这个内容？
여러분들이 전혀 다른 곳에서 때로는 이제 8만 이 부처님이 설하신 모든 경이 본래 하나를 설명하시고자 요렇게도 비유를 들고 저렇게도 비유를 들고 이렇게 했던 거예요.
那佛陀讲解的这个一个84000经文，那其实他想，就是传授的真理只有一个，但是呢，就是因为图个一个方便，用这种方法讲，用这种方法讲，所以呢，我们世间上有这么多的一个经书。
스님이 설하는 법문도 마찬가지입니다.
那正觉法师给我们开示的内容也是如此的。
근본은 하나를 설명하기 위해서 주제가 각각 다른 질문을 했다 할지라도 스님이 법문하는 것은 결국은 이 하나를 설명하기 위해서 수많은 비유를 들었던 것뿐이에요.
那正觉法师给我们的开示，也是最终也是想给大家就是讲解其一个真理一个内容，但是呢，为了方便各位，所以呢，就是做了很多很多的比喻。
한번 스님의 법문을 가만히 공통점을 찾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질문은 각각 다른 주제를 가지고 질문을 했어요. 그렇지만 스님이 법문을 하는 거는 결국은 하나로 돌아가.
你们就是好好的细听一下，到现在为止，正觉法师给我们开示的所有的开示内容吧。那可能是提问的内容都不一样，但是呢，正觉法师可能讲的内容可能是看似不一样，但是呢，其实其里边都有一个贯通所有个提问内容的一个真理。
스님이 그랬죠. 스승의 세치 혀에 속지 말아라.
师父在这边又提到，不要被这个师父的这种语言所骗吗？
스승의 마음을 읽어라.
要试着就是懂师父的他的心。
그것처럼 경을 보되 여러분들은 식을 공부했던 것이 너무나 이 습이 되었기 때문에 경전을 보는 것도 똑같이 이거는 어떤 식을 주입하기 위해서 하는 것처럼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기 때문에 문자만 계속 풀어내려고 하는 거야.
所以我们也是因为太习以为常，我们平时的这种学习方法太已经就是习以为常了，所以呢，不知不觉你是想试着就是看懂佛陀之心，但是你不知不觉你的这个头脑会是我们就是以我们平时就是习惯的方式会运转的，
이 부처님이 무엇을 설명하시고자 지금 이 비유를 들으셨을까? 부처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려고 집중을 하면서 그러다 보면 내 내면을 집중하게 돼 있어요.
去集中理会佛陀之心。那这时候呢，其实是集中的要集中理会自己的心的一个过程。
그럼 내가 한 경전을 10번 정도를 봤는데 여기에서 풀리지 않았던 숙제가 다른 경전을 볼 때, 아, 그때 그 경전이 내서 설명하시고자 하는 게 바로 이 뜻이었구나 하고 다른 경전에서 내가 그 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또.
可能是读经的时候呢，大家是想尽快的想找到一个答案，就是一句话的一个解释也好。但是呢，你就是最起码这一部经，就是大家试着读10遍以上吧。那读了10遍以上，也肯定有很多很多句子是弄不明白的。但是呢，你在试着读别的经文的时候，诶，你看到别的经文的内容，突然之间你回过头来想一想，原来之前读过的这部经讲的这句话是这个意思，忽然间你会明白的。
그건 왜 그러냐?
为什么呢？
부처님이 그 많은 법을 설하셨지만 결국은 하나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 많은 각각의 다른 비유를 들었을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전에서 못했던 거를 못 알았던 걸 다른 경전에서 내가 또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것이거든.
因为可能是在这部经里你弄不明白的，到了就是试着读别的经文的时候，你会弄明白。为什么呢？因为佛陀他就是一贯的想给大家讲的内容，其实就是一点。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자를 풀어서 해석을 하려고 하니까 자꾸만 걸리는 거예요.
所以呢，就是大家一起学习也好，但是还是试着就是解释这个文字内容。所以呢，可能是进度还有效率不是那么太高。
이것은 경을 보는 게 아니라 이거는 문자만 공부하는 것이지.
这个不是我们就是读经，这个是我们在学习文字、古文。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경전 공부를 하고 토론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所以呢，以后我们这个我知道就是在我们弟子内部也是国内也好，还有就是德国地区也好，大家都就是读一部经，大家都会纷纷讨论的。那以后怎么讨论比较好呢？
마음을 서로 나눌 수 있는 토론을 해야 돼요.
我们就是不要光讨论你自己看不明白的这一段，或者是你就是给大家分享你对这句话的一个解释，因为可能是每个人读出来的境界也好都是不一样的，但是呢，讨论的基本一个模式是希望是，可以就是发表自己读这部经之后的一个心得。
이 세상의 학문은 문자를 풀어서 머리로 이해를 하면은 거기서 이제 됐어.
世界上的学问是你解释这个文字，然后用你的这个头脑来思维，那就可以的。
이 경은 머리로 이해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가슴으로 와서 깨달음을 얻어야 되는 것이에요.
但是你读经学经的话呢，不能是用你的这个头脑可以就是理解的，你的这个经一定要到你的这个心里去，然后呢，你才可以就是真正把这部经就是拿得到手。
여러분들이 이 경을 보면서 여러분들 실질 생활에 어떻게 접목을 시켜가지고 마음의 변화가 왔는지 또 여기에서 이런 것들을 서로 토론을 하고 나눌 수 있어야지 이게 참으로 경을 보는 것이지.
那比如说，你只是哪怕是读了这一段，但是呢，你在其中受到一个什么样的启发，你把这些就是运用到你的一个学习生活，还有平时的一切你的一个生活当中，那这个就是你的，你可以就是在学习小组里可以分享到这个你的一个心得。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 마음에 이 경을 접목을 시켜가지고 활용을 하지 못하면 이것은 그냥 문자로 끝나는 것이야.
很多人都觉得是我要学到很深，就是在实修方面要进一步的再有一个迈进。但是呢，你就是没有把这些经文上学到的、悟到的东西，你实际运用到你的生活当中的话呢，那这一切还是归到一个原点。所以呢，一定要把这个生活还有经文上读到的内容要结合起来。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처님이 하신 말씀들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은 내 마음의 감화가 돼야 돼요. 머리로 이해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把佛陀的这个一个开示内容，想搬到我自己的身上的话呢，一定要你的这个心要动的。
그래서 문자에 걸려서 문자에 잠식되지 말고 여러분들이 그야말로 경을 내 것으로 굴릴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所以呢，一再的在强调，不要被这个文字卡住，哪怕是你读到了这个一句话，把这个运用到你的实际生活当中吧。然后呢，好好观一下，今天有没有就是读了就是几个小时的经，把这个有没有就是运用到你实际生活当中。
이것을 갖다가 법륜을 굴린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我们一般佛教徒都会说到转法轮，转法轮。那什么是一个转法轮呢？我们生活当中，这就是一个转法轮的一个方法。
그래서 여러분들은 스님의 법문을 들을 때도 마찬가지고 경을 볼 때도 마찬가지고 내면을 집중을 해야 돼. 스승의 내면을 집중하면 곧 나의 내면에 집중을 하게 돼 있어요.
试着观到师父的内心，那其实就等于是观到我自己的一个内观的。所以呢，我们就是读经也好，听开示也好，试着就是用这样的一个步骤来做一下。
이렇게 해서 한번 이제 경전을 볼 때도 그렇고 토론을 할 때도 자기가 이 경전을 보면서 스스로들이 느낀 바, 그리고 내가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접목을 했는지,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니까 내 마음이 어떻게 바뀌어서 내 생활상이 바뀌었다는 것을 서로 토론하는 게 진짜 경전 공부를 하는 것이에요.
那我们现在这个阶段的话呢，那平时我们做一个佛学小组也好，我们就是大家一起共修还有讨论的时候呢，试着用这样的方法吧，就是你读到这个经文，然后呢，你的日常生活有没有一些小小的变化，然后你的心态有没有一些小小的变化？
여러분들이 본래 면목을 깨닫지 못한 게 경을 안 봐서 본래 면목을 깨닫지 못한 게 아니요.
我们就是没有悟到我们的本来面目，并不是我们没有学经，
여러분들이 절을 안 해서 본래 면목을 깨달은 게 아니야.
并不是我们没有礼佛，
마음이랄 것 없는 이 마음 한 자락을 제대로 활용을 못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본연의 면목을 찾지 못한 거잖아요.
就是我们就是把这个心没有摆正好，就是我们这个心该用的地方，就是我们没有用得上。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지 그것은 여러분들이 본래 면목을 찾아가는 데에 수단과 방편, 뗏목에 불과한 것이야.
无论我们做到什么，那我们做到的一切，我们学到的一切，都是我们要找回到我们本来真面目的一个手段而已。
이것이 달을 가리키는데 달을 안 보고 손가락만 보고 있다라는 비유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这就是佛教里经常就是打的一个比喻当中，就我们就说到，就是手指头指向那盏月亮，但是呢，你不看月亮，只是看着那个手指头，跟这个比喻是一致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도 법문을 듣거나 경을 볼 때 항상 이거를 주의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이건 꼭 당부하고 싶은 스님이 말씀입니다.
这是正觉法师一定很想就是跟大家分享的，想要强调的。读经的时候呢，就是还有我们就是讨论的时候，一定要就是观一下内观，然后呢，就是试着用这种方法进行一下小组讨论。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질문하실 분이 있으면 질문 받고 다음 주제에 대한 법문을 하겠어요.
对此大家有没有提问的？想提问的师兄可以开麦。